이 프로그램은 가장 안전하고 탁월한 스쿨버스 회사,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할 곳, First Student 제공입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해보세요. 2월 17일 월요일 7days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17일 오후 캐나다 토론토 피어슨 국제공항에서 80명이 탑승한 엠베더 에어 여객기가 착륙하던 중 뒤집히는 사고로 최소 15명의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현지 당국에 따르면 미니애폴리스에서 출발한 델타 항공 자회사 엔데버 에어 여객기가 17일 오후 2시 45분경 눈이 일부 쌓여있는 토론토 공항 활주로에 착륙하는 과정에서 사고가 났습니다. 탑승자 80명이 전원 무사 대피했지만 최소 15명이 부상당했으며 그 가운데 2명은 현재 위독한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방보건당국이 전국적으로 독감 급증을 경고하면서 적극적인 백신 접종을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 독감 감염과 입원 사례가 증가했다고 밝히면서 지난 2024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이어진 겨울 시즌 독감에 따른 입원 환자 수는 코로나19 감염에 따른 환자 수보다 많았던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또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의 주간 데이터에 따르면 독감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지난달 처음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사망자 수를 넘어섰습니다. CDC 대변인에 따르면 1월 25일로 끝나는 주가 독감으로 인한 사망자 비율이 코비드로 인한 사망자 비율보다 높은 것은 처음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그 주에 보고된 사망자의 1.7%는 독감으로 인한 것이고 사망자의 1.5%는 코비드로 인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은행이나 ATM 기기에서 현금을 인출하고 나오다가 강도를 만나 돈을 빼앗기는 범죄 사건이 심심찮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뱅크 저깅입니다. FBI는 최근 뱅크 저깅 범죄 피해 사례가 늘고 있다면서 거액의 돈을 찾았을 것으로 판단되는 사람들을 뒤따라가 강제로 뺏어오는 강도 범죄의 타깃이 되지 않도록 주의를 당부해왔습니다. 강도범들은 은행 또는 ATM에서 주민이 나오면 즉시 돈을 가로채는 것이 아니라 몰래 미행을 한 뒤 조용한 곳 또는 집에 다다랐을 때 뒤따라가 총을 겨눈 뒤에 돈을 훔쳐 달아나는 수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경찰 당국자들은 항상 주위를 살피고 따라오는 사람이 있는지 확인하며 은행을 떠나기 전 은행 가방이나 봉투, 동전 상자를 보이지 않게 감추라고 조언했습니다. 만약 미행을 당하는 것 같다면 911에 바로 신고해 위치와 이동 방향을 말하고 가장 가까운 경찰서로 운전할 것을 조언했습니다. 계란값이 금값으로 오르면서 직접 내 집 앞마당에 닭을 키우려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미국 동물제품협회 최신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 내 약 1,100만 가구가 뒤뜰에서 닭을 키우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2018년도까지만 해도 닭을 키우는 가정이 580만 가구로 추산됐다는 점을 고려하면 6년 만에 2배 수준으로 늘어난 수치입니다. 그러나 닭장을 짓는 등 준비를 갖추는데 통상 $500 안팎의 비용이 발생하며 이후 모이값과 관리비 등으로 매월 $20가 지출된다고 가정할 때 닭을 키우는 것과 마트에서 사는 것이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입장입니다. 워싱턴주에서 운전 중 날아든 금속 파편이 가슴을 강타해 부상을 당하고도 운전대를 놓지 않아 사고를 예방한 스쿨버스 기사의 사연이 전해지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주인공인 워싱턴주의 한 스쿨버스 운전기사 스튜어트 오리어리는 고등학교 여자 농구팀을 태우고 경기장으로 이동 중이었으며 운전 중 버스 유리창을 뚫고 날아든 쇳조각에 가슴을 얻어맞는 장면이 카메라에 생생하게 담겼습니다. 거대한 쇳조각에 강타를 당한 오리어리는 고통스러워하면서도 한 손으로는 가슴을 누른 채 운전대는 놓지 않았습니다. 운전자의 비명소리에 놀란 농구팀 코치가 그에게 다가와 갓길에 정차할 수 있도록 돕고 911에 신고를 했습니다. 당시 스쿨버스는 시속 60마일로 운행 중이었고 오리어리가 운전대를 놓지 않아 사고를 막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버스에 갓길을 세운 뒤 곧바로 병원에 실려가 치료를 받았는데요. 오리어리는 인터뷰에서 쇳조각을 맞은 사람이 승객이 아니라 자신이라는 것이 참 다행이라고 인터뷰에서 말을 해 훈훈한 감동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I'm glad it was me, not them, any of my passengers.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으로 더 이상 중국 전자상거래 플랫폼의 가격 할인 장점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800 이하의 수입품에 적용되던 면세 혜택을 종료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한 뒤 이에 따라 미국 소비자들은 $800 이하의 상품에 10%의 추가 세금을 내야 합니다. 이번 조치는 중국의 전자상거래 플랫폼인 테무와 쉬인 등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소비자 대부분의 주문 가격이 $800 이하의 물품들이기 때문에 중국 전자상거래 플랫폼의 거의 모든 주문에 추가 세금이 부과될 예정입니다. 중국산 제품은 그동안 미국 시장에서 $800 이하의 상품에 대한 면세 혜택을 활용하여 가격 경쟁력을 높여왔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 트랜스젠더 등 성소수자에 대한 강경한 보수적인 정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전국의 최대 규모 아동병원인 LA의 한 아동병원이 더 이상 청소년 호르몬 치료를 하지 않겠다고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미성년자에 대한 성정체성 관련 의료치료 행위를 금지하는 행정명령이 나온 것에 협조하는 차원에서 내린 결정입니다. 그러나 캘리포니아주 법무부 장관은 이 같은 아동병원의 결정에 대해 유감을 표하면서 이 같은 결정은 캘리포니아주의 차별금지법에 따라 병원이 환자에게 성 정체성에 맞는 치료를 제공해야 한다며 다시 한번 언급했습니다. 이상 2월 17일 월요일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렸습니다.